서울이라는 이름은 SEOUL인데 원래는 SEOUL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서울, 세계 영혼이 붙어 있는 데야. 지구에 영혼이 붙어 있는 데요. 내가 와 있는 곳이야. SOUL, 서울. 영어로 soul은 영혼이야. 그래서 서울이 영혼의 수도야. 그래서 서울 수도는, 서울은 세계 수도로 바뀌면서 이게 여기가 세계 연방 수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울이라는 이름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서울이라는 이름은 SOUL이죠. SEOUL인데 원래는 SEOUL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틀린 거예요. 근데 우리 이렇게 써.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렇게 안 써요. 서울. 세계 영혼이 붙어 있는 데야. 서울은 영어로 Soul. 이거 발음이 서울이야. 이거는 영혼이, 지구에 영혼이 붙어 있는 데요. 내가 와 있는 곳이야. 내가 이 영혼의 자리에서 태어나서 왔어 안 왔어? 내가 영혼도 아니고 저 껍데기 자리에서 태어나겠어요? 서울. SEOUL 이거는 뭘 쓰느라고 영문학자들이 잘못 쓴 거야. SOUL 서울. 영어로 soul은 영혼이야. 맞아, 맞아요. 내 차 팬텀은, 롤스로이스 팬텀은 유령이고, 맞아, 맞아요. 그 사람들은 ghost, phantom 이렇게 나가면 유령이고 귀신이고 ghost는, 이 soul은 영혼이라는 뜻이에요. 그 서울은 Where are you from? 너 어디서 왔어? I'm from Seoul. 오, 영혼의 도시에서 왔어. 오, Seoul City. 오, 그래? 서울에서 왔다? 영혼의 도시에서 왔다? Seoul City. 그래 안 그래? 서울 특별, Seoul special city. 오, 그래? 특별시구나. 그건. 그 서울이니까 특별하지. 그래 안 그래? 서울 특별시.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영혼이기 때문에 여기 서울의 옆에 서경, 남경, 북경, 동경 이렇게 있어 없어요? 그래서 서울이 영혼의 수도야. 그러니까 내하고 맞아 맞아. 내가 이 서울에서 났어 안 났어? 서울에서 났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인간들의 영혼을 편안하게 해줘. 인간의 영혼을 편안하게 해주러 온 사람이 허락받은 자야. 맞아 맞아. 허경영은 허락하고 서울, 인간의 영혼을 편안하게 해주는 걸 허락받은 자야. 맞아 맞아. 그 내 강의를 쭉 들으면 여러분 영혼이 편안해져. 여러분 영혼은 지금 지구를 돌아다니는 방랑자예요. 무슨지 알죠? 아침에 뭐 출근하고 오고 뭐 어디 여행 가고 이랬으면 그게 지구의 방랑자들이야.
지구를 방랑하다가 수도 없이 또 죽으면 또 방랑하고 또 방랑하고 이거 방랑을 계속하는 거야. 그게 지구의 방랑자고 나는 우주의 방랑자예요. 우주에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잖아. 여러분 지구의 방랑자들이야. 뭐 그래 안 그래요? 이 지구의 방랑이 끝나면 여러분 백봉 우주로 가는 거야. 내 아는 사람들만. 대단하죠? 이 영혼의 방랑자들이야 여러분. 그래서 이 서울을 여러분 이 서울을 SEOUL 이거 고쳐야 돼요. 우리가 외국 백과사전한테 가서 이거 왜 이거 SEOUL 하나? 서울 해라. 코리아는 코리아도 핵이다. 우리도 COR이다. 아니 이거 핵이야 핵. 아니 왜 핵을 왜 너네들은 이걸 갖다가 KOREA는 이거 왜 붙여? 그래 그래. 이거 여러분도 고려로 바꿔달라. 우리는 고려다. 고려. 고려라는 이름이 뭐예요? 높은 고려. 이게 높다는 뜻이죠? 고. 이 고려가 무슨 뜻이야? 엄청 높다는 뜻이야. 이게 불꽃병, 이 불병자죠, 그죠? 이거는 고려라는 이 뜻이 이 려가 가장 높은 뜨거운 온도가 있는 데라고 고래. 그래서 우리를 고래라고 그래. 고래. 그게 우리가 고려 민족이에요. 고려. 그래 우리가 고려이기 때문에 고래라. 고려인들이 쓰는 난방장치를 고려라고 그래. 고래. 응? 그냥 우리가 쉽게 그냥 고래라고 그러는데 그게 고려야. 고래라고 그래. 이걸 고래. 고래. 그래서 그게 고래야. 우리나라 이름이라니까 고래가. 고래, 고래. 그렇게 읽는단 말이에요. 그와 같이 우리는 빛이 엄청나게 강한 높은 데야. 그럼 그 빛이 뭐야? 발광체지. 허경영. 그 빛이 본태양이라. 본태양이 고래야. 고래. 맞죠? 그게 핵이야. 핵. 그것이 영혼을, 우주의 영혼, 지구의 영혼을. 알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태어나. 고래에서 태어나. 서울에서. 맞아, 맞아. 서울에서 태어나. 서울. 고래의 서울에서 태어나는 거야. 알겠죠? 고래 중에도 서울에서. 서울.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우리 앞으로 SEOL도 고쳐야 되고 코리아도 고래로 대통령이 되면 바꿔야 돼.